거리, 속력, 시간에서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항상 기억해야 되는 것은 바로 그렇죠. 거리, 속력, 시간과 관련된 공식이죠. 거참 속이 시원하다 해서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 바로 이렇게 나타내면 되는 건데요. 자, 이때 속력이 일정하게 주어지는 경우에는요, 우리는 시간분의 거리로 식을 세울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예를 들어서 다리를 통과한다든가 또는 철교를 통과한다든가 터널을 통과한다라고 했을 때 실제 통과하는 거리가, 이걸 통과하는 데까지 움직인 거리가 다리 길이나 철교 또는 터널 길이와 같을까요? 아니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간단하게 그림을 한번 나타내 보면요. 자, 이렇게 생긴 터널이 있었습니다. 터널을 기차가 통과하고 싶어요. 자, 그러면 기차가 여기서 준비 시작하고 출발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다리 길이가, 이 터널의 길이가 이만큼이라고 했을 때, 자, 다리 길이만큼 오게 되면요, 기차는 여기까지밖에 못 온다라는 거죠. 아직 다 빠져나오지 못했기 때문에 실제로는요, 자, 완전히 통과했습니다라고 얘기하려면요, 얼만큼을 더 가야 하나요? 그렇죠. 자기의 몸 길이만큼을 더 나아가야 비로소 통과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래서 다리를 통과하는 데까지 움직인 거리, 통과하는 데까지 실제로 움직인 거리를 식으로 나타내 보면 우린 이걸 뭐라고 나타낼 수 있을까요? 자, 다리 길이에다가요, 기차 길이만큼, 자기 몸 길이만큼 더 가야 실제로 통과하는 데 움직인 거리가 나오는 거죠. 자, 이거는 여러분이 아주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형태의 문제인데요. 자, 오늘 하는 문제에서는요, 실제로 안 보이는 거리도 얘기했습니다. 터널로 들어갔어요. 근데 안 보이는 순간이 얘기가 돼요. 자, 안 보이는데, 안 보이는 시간 동안 움직인 거리는 우리가 어떻게 나타낼 수 있을까요? 움직인 거리. 터널 안으로 들어가서 더 이상 기차가 보이지 않았다고요? 자, 그럼 언제부터 측정을 하냐면 여기서부터 측정하는 건 아니죠. 왜? 지금은 보여요. 지금 들어가고 있는 동안에 보여요. 안 보이는 곳은요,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 자기 몸이 완전히 다 쏙 들어가는 순간부터 안 보이기 시작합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는 여기까지 와야 안 보이는 시간이 동안 움직이는 거리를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디까지? 그렇죠. 여기까지만 도착하면 돼요. 여기를 빠져나가면 그때서부터 기차가 보이기 시작하거든요. 자, 그러면 안 보이는 시간 동안에 움직인 거리는요, 실제로 다리 길이만큼이 아니라 자기 몸이 들어온 다음부터 안 보이기 시작하는 거니까, 자, 다리 길이에서 기차의 몸 길이를 빼준 거리만큼이 안 보이는 시간 동안 움직인 거리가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아무래도 안 보인다, 안 보이는 동안 얼마나 움직였냐, 바로 이게 조금 더 생소하게 느끼지 않을까 싶었어요.